Hello everyone, 청뚜기의 3분 개발 청뚜기입니다. 자, 저번 시간에 3분에 또 끊어버려서 똥 싸다 마셨죠. 어, 뭐야, 왜 이렇게 끝나? 이 형 장난치나? 아, 괜찮습니다. 원래 이런 컨텐츠예요. 저번에 2화 동안 무려 4분을 두 번이나 했기 때문에 자꾸 그러면 이 형 이제 더 이상 3분 개발이 아닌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실까봐 그렇겠습니다. 자, 아무튼 간에 빨리 좀 진행할게요. 약간 텐션 붙어 올랐어요. 자, 07월, 자, 이번 27일, 이걸 녹화하는 날은 27일입니다. 그리고 뭐 like, 아, 이걸 like까지 넣을까? 좋아요를 넣을까 안 넣을까는 안 넣을 것 같아요. 기본적인 그거 지금 이걸 짜는데 지금 그걸 넣게 되면은 제가 오래 걸리니까 필요하면 그때 추가하면 되니까. 자, 대충 이렇게 하고, 자, 지금 봐봐야 뭐 아무것도 없어요. 저도 없습니다. 자, 요게 뭐였죠? 리스트였나요? 리스트 들어가면은 네, 이렇게 나오는데 뭐 게시판처럼 보이긴 하네요. 보이긴 하지만 너무 아무것도 없죠. 조금 더 그래서 디테일하게 짜주겠습니다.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내려오면 안 돼요. 저는 내려오지 않고 뒤로 가게 해야 되거든요. 자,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좀 크게 하죠. 제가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? 요거 타이틀, 요거 타이틀인데 형 이거 같은 거 이렇게 써버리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라고 하실 수 있는데, 자, 컨텐츠 안에 좀 타이틀은 같이 적용을 줄게요. 얘네는 font weight, 두께를 두껍게 해줍니다. 둘 다. 그러면은 여기서 두껍게 내겠죠. 둘 다. 공통적으로 적용이 뭐 빼? 빼? 오케이. 요 컨텐츠가 죄송합니다. 여기다 클래스를 안 넣어줬네요. 클래스를 넣어주고 CONTENTS라고 적어줍니다. 그러면 두 개 다 두꺼워졌죠. 하지만 두 개 글씨 사이즈는 다르거든. 자, 이 타이틀은 자, 여기 top에 붙어있는 요 top이 들어간 타이틀 녀석은 자, 이렇게 뒤에다가 붙여서 같은 데 들어있는 클래스는 이렇게 붙였습니다. 하위는 이거고 아까 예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자기랑 같이 옆에 있는 애는 이렇게 적어줍니다. 그리고 폰트 사이즈를 저번에 EM 적었고 PX를 써봤잖아요. 이번엔 PT 써보는데 PT 안 씁니다. PT 쓰시면 안 돼요. PT 쓰시면 안 되는데, 아, 뭐 안 되는 건 아닌데 아무튼 간에 최대한 지양해 주시길 바라고, PT로 이번에 써줘 볼게요. 왜냐면 이런 것도 있다라는 걸 알려드려야 되니까. 이거 말고 또 뭐 H1이라든가 뭐 그런 식으로 글자를 따로 이렇게 안 정해주고 뭐 H1 이렇게 태그로 하면은 글자 사이즈가 기본 내장된 사이즈가 있어요. 그래서 이것도 충분히 이렇게 커집니다. PT는 빼고 한 거죠. 자, 그러면은 아무튼간에 지금 클래스를 보여줘야 되니까 이걸 빼고 이거 빼면은 다시 작아지겠죠. 그러면은 자, 여기다가 아까 20pt 20pt 다시 드리도록, 아이고, 그냥 적으면 안 되죠. 폰트 사이즈는 20pt로 다시 드리도록 할게요. 그럼 아무튼 커졌죠. 얘네 제목은 뭐 그냥 그대로 두고 얘네 뒤에 거 etc 라인 안에 있는 etc를 좀 해줄게요. 자, 하지만 이미 또 시간이 다 갔네요. 요거 슬슬 적어만 놓읍시다. 점 etc 하고 여기서.